와, 아니 이 축전 사보를 그냥 계속 올라가. 말이 안 돼. 에? 말이 안 되긴 해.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막 근데 나도 개맞긴 했어. 이, 이, 이 덱에 사사절인데.
좀 아플 거야.
심판자야말로 심.
가족군 이제 버려야 되나? 이게 아니 일 등을 할 수가 없어. 아! 와우! 쪼해피롱 증강 온. 와, 씨, 미쳤는데 이거?
샤오는 더 강해질 거다.
처음부터? 아, 근데 괜히 이거 이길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하자잉. 지금은 애들 다 약해가지고 이러면 이러면 잠글 수 있잖아. 원래 이렇게 이 가두는 게 졸라 맛있거든. 아, 뭐야 얘는. 잠깐만, 이거 사, 사화공을 못 넣겠는데? 스미치 너무 너무 센데? 지금 안 담기기 위해서 조심할게요. 화공 상징을 컷 못하네. 이건 애초에 이겨버리면 끝나네. 맞아. 그래, 아니 욕심 안 부리고 잘하잖아 쪼해피롱을. 나는 이 연패 시너지 할 때 욕심 안 부리는 건가 봐. 에? 절제 잘하잖아. 그냥 원래 사화공 졸라 마려가지고 넣는 사람 많은데,
누가 먼저 죽고 싶나?
아니 그래도 이 데미지 성능 차이가 나가지고 스미치 넣으면 이겨. 그렇지. 그렇지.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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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담가주면서 내 앞에서 화공한다고 깝싸지 마라 친구야. 난 화공의 신이야. 아니 쟤는 뭐, 어, 와우! 쪽쪽 빨아주는구나. 개쪽쪽 빨아버리는구나.
아 근데 오히려 스미치 이성돼가지고 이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근데 약한 애들은 이미 다 만나가지고 또 괜찮긴 해. 그나마 진석이, 송진석이 좀 약하네. 진석이도 이거 템 두 개 다 까면 뭐 나보다 세겠네. 이제 여기서 레니까지 좀 찾고 싶긴 하네. 푸티까지. 좋았어. 여기서 레니까지만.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난 내 방식대로 해.
여기까지. 더 세지는 건 에바야. 요 정도. 햄이 좀 별로네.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잘 풀린 화공이 개사기인. 나우 나우. 쪼해피롱 화공이 개사기임. Wow wow wow. 하하 나 갱판 존나 치네 뭐라는 새끼가. 닉네임은 근본 있네. 햄버거는 세 개부터. 닉네임은 근본이 있어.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햄버거는 세 개부터 먹어. 세 개까지 딱 먹어야 그 다음에 포만감 딱 들지. 그건 맞긴 하지. 보자, 또 정손까지 주고 아이템 처리가 좀 애매한데. 처리가 애매해요.
간다. 잘 봐. 더 빠르게.
와우. 한 번 더! 피가 삼십오나 있는데 이걸 더, 더 안 가? 너 그러면 맞아야 돼. 아하, 나 이제 깽판 존나 치네 그냥. 그냥 뒤지면 될 건데 꼭 조라를 해요? 이러면 이제 이기는 식으로 가야 되겠네. 아, 근데 뭐 나는 그래도 사백까지는 싸울 수 있으니까. 오백은 뭐 원래 가기 어렵고.
좀 아플 거야.
마법공학도 소용없다니까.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Let's go!
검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 스미치도 솔라를 받긴 해야지.
어, 맛있게 지긴 했다잉. 자, 일 등 이겼으니까 사실상 내가 일 등이야? 지금 상대전적 구십구 패 일 승이야. 나야. 자, 여기서 보상 사 층 하나, 둘. 그렇게 일단 좋진 않고요.
가고 있다.
여기까지.
박살을 내주마.
사부를 실코 주면 개사기라고? 전혀 안 사기 같은데? 실코 주면 개많이 터진다고? 맞아? 그렇게 안 좋아 보이는데 아무리 봐도. 아, 진짜 투명화 먹을까? 아, 근데 용의 영혼은 또 맛있는데.
괴물을 끄집어내라고.
이 다음에 하나 더 나오긴 해. 아, 근데 이미 좋은데?
그래, 그렇게 애원하면 내가 한번 해줄게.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날 찾았나?
뭐야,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좋은데? 일단 벌레 커트. 와, 근데 아니 이게 그 벌레가 물어뜯는 것도 되니까 이게 센 거구나. 아니 마, 아니 잠깐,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건 사실 솔직히 말할게. 여기 안 줬어도 다 이기는 싸움이긴 해. <laughs> 아니 그 진짜 센 애를 만나봐야 알아. 뭔 말인지 알지? 어차피 이기는 싸움이었어. 이건 진짜 팩트야. 어차피 이기는 싸움이었는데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여기까지. 아니 근데 아니 진짜 이거는 혁명인데? 그래, 이거 여기 추천 추천 세비카 스미치 써놨는데 사실상 흑막이었지. 실코는 실코한테 주는 게 더 셌다는 사실. 아니 진짜 좋은 거, 아니 진짜 좋긴 하네. 아니 맞아. 아니 이거 맞아. 이거 혁명이야. 쪼튜브 본 사람들 역시 대부분 다 똑똑하다니까. 말이 안 되는 거 봐. 현명한 사람들이 쪼해피롱을 선택한다는 거는 이거는 증명된 사실이야. 이건 그냥 씹어 넘겨야 되겠는데?
여기까지. 아 근데 나 사화공, 오화공, 육화공 이런 거 쓰는 것보다 그냥 이런 이런 약간 서브 시너지 넣는 게 더 맛있긴 하던데. 와, 아니 이 축전 사보를 그냥 계속 올라가. 말이 안 돼. 에? 말이 안 되긴 해. 아니 이건 진짜 혁명인데? 와, 이게 숫자 오르는 게 이 독충들이 와가지고 물어뜯는 게 터져가지고 계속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미쳤어. 추천 사용자 세비카 스미치인데 이거 구라였네. 이거 만든 놈도 몰랐을 거야. 만든 놈도 에? 이거 여섯 번이니까 무조건 물리 데미지지 하고 했는데, 사실 여기 이 실코가 소환하는 이 독충이 말도 안 되는 딜러, 딜러였던 거야. 이 제작자의 의도를 뚫어버렸어. 신의 의도를 무시해버렸어.
맞서 싸울 때다.
아니 이거 신지드 영증한테도 들어가? 그렇지, 이겨주면서. 아니 진짜 말도 안, 이게 내가 화공을 많이 해보면서 뭔가 하나 아쉬운 점이 많았거든. 그게 이, 이거였구나. 에? 이게, 이게 부족한 거였구나. 확실히 덱 파워가 다르다. 퀵뷰 주자 걔. 그럼 너가 팬가입하면 걔한테 퀵뷰 줄게. 과연 너는 진짜 진정으로 걔를 원하는, 걔를 너가 생각하고 있는 친구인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 너가 만약에 진짜 하나라도, 와우 와우 와우, 야, 그 자식 어디 갔어? 제, 제천한 게, 어, 축하한다. 오케이. 그리고 시원하게 내가 이거 쏴준다. 가자. 저 서로의 서로의 좋은 마음이 있었기에 선한 영향이 좋았다. 님 몇 살 이러고 있네, 이씨. 갑자기 소개팅하고 있네, 이 새끼들이. <laughs> 졸라 웃기네.
또 보자고.
아니 야, 완성된 지금 완성된 검장이거든?
난
이거 이기면 진짜 증명된 거야.
좀 아플 거야.
자운이 미래다.
아니 이거 애매하게 받는 것보다 어차피 템창 꽉 찼어. 쓰레도 없어. 그냥 체력 피 늘려가지고 이긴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렇지. Show and prove 하는 거 봐라!